안녕하세요. 오늘은 행과 열을 한꺼번에 이름 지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이와 같은 어떠한 작업을 여러분이 했고요. 그 다음 이 작업에 대해서 앞으로 얘네들이 이렇게 계산하면 강서 지점, 강남 지점, 강북 지점, 강동 지점 이렇게 이름이 지정되길 원하고요. 또 우리 팀원들이 1월달 계산 데이터, 2월 계산 데이터, 3월 계산 데이터 이렇게 이름을 수평으로 이름 지정하고 수직으로도 이름을 지정하고 싶다. 그럼 이름 지정이 총 7개인데 이거 7번 이름 지정을 해야 되느냐? 너무 복잡한 것 같다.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그죠? 네. 이런 경우 여러분 너무나도 간단해서 깜짝 놀라세요. 범위를 잡아요. 일단 1번 범위 지정 선택을 합니다. 2번 수식으로 가요. 수식에서 자, 여러분 정의된 이름 그룹 보이십니까? 여기에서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라는 메뉴가 있을 겁니다. 이것만 눌러주면 돼요. 이게 끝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띵. 그러면 첫 번째 행을 이름으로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이름 상자 이름이요? 네, 1월, 2월, 3월. 그리고 왼쪽 열도 이름으로 만들 건가요? 네, 강서, 강남, 강북, 강동. 좋아요. 확인. 체크돼 있으니까 확인. 이러면 이름이 7개가 만들어집니다. 정말 만들어졌다고요? 그렇습니다. 보여드리죠. 자, 이름 관리자 들어갑니다. 보세요. 우와, 1월, 2월, 3월, 강남, 강동, 강북, 강서. 어라, 다 나왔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이용해서 합산 결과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요. 강남 지점 합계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는 sum 하고 어디요? 가로 열고 강남 이렇게 써준다는 것이죠. 가로 닫고 엔터 치니까 어때요? 강남 지점의 합계는 1270이에요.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것이죠. 어때요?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 네, 이것이 바로 이름 지정입니다. 그러면 이 이름 범위에 대한 지정에 대해서 여러분이 더 이상 필요가 없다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네, 그 이름은 제거가 되어야 합니다. 이름 제거 작업은 여기선 못해요. 그럼 어디? 오로지 단축키 컨트롤 F3 또는 수식의 이름 관리자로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서 여러분이 아, 이거는 참조 작업에 별로 도움이 안 되겠는데 이런 이름들은 과감하게 선택하셔서 삭제를 눌러주면 됩니다. 확인! 이런 식으로요. 삭제, 3월도 삭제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겠죠, 여러분? 네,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이름 범위는 비단 수식에서뿐만 아니라 바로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의 목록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를테면 이렇게 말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직원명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럼 직원 이름을 내가 직접 입력하지 않겠다. 그러면 범위를 지정하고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에서 목록으로 들어가는 거 아시죠? 예, 설정의 제한 대상 목록입니다. 자, 목록을 고르고 원본에 는 이렇게 쓴 다음에 직원 이렇게 우리가 이름으로 지정한 거 직원 맞죠? 이렇게만 쓰면 돼요. 이게 단가요? 네, 끝이에요. 어떻습니까? 아, 정말 편리하다. 바로 이겁니다.